자, 지난 시간에 우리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전반적인 개념 학습을
어떻게 알았어?
나도 잘 모르겠어.
했었고요.
맞아, 오십이.
오늘은 직각삼각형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자, 저번과 뭐 양은 비슷하고 조금 니네가 일 학년 이 학기 때 공부했던 합동을 좀 이용을 해서 사실 지난번에 이등변 삼각형 각종 성질에 대한 증명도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도형 관련된 얘기 갖다가 다 확인을 했었지.
와우. 양수 음수.
자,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야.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이제 학습을 했잖아. 그거가 일 학년 이 학기 때 공부했던 내용 통틀어서 다시 한번 어, 직각삼각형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좀 확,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통틀어서
자, 일단 합동 관련된 용어가 두 개가 나오는데, 자, 일단
확인.
알에이치 합동.
어떤 식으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의미 부여까지 한번 해보자.
이건 뭐라 읽어?
자, 일단 지금 말하는 거는 우리 책에 십사 번 A 단계 십사 번에 공식 증명하는 게
없고. 너 영어 잘하잖아. 어레 어레이
라하.
있어요.
<laughs>
라하.
자, 일단 숙제 나갈 때 이거 마찬가지로 보면서 조용 어, 채우면 되겠다.
<laughs>
뒤에 문 좀 닫자, 준하야.
어레이 어레이치.
라하
자, 그럼 일단 직각삼각형은 일단 뭐라고 알고 있어?
라스. 라하.
삼각형에서 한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인 게 직각삼각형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건 따로 뭐 언급하지는 않을게.
예, 그렇습니다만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라서. 자, 똑같다.
기본입니다.
저번에 이등변 삼각형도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를 이등변이라고 한다 라고 했던 게 이유가 뭐였어요? 그냥 법으로 정한 거라 그랬었죠.
그냥 법으로 정한 거라고 하셨습니다만.
자, 그래서 직각삼각형도 마찬가지로 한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인 삼각형이라고 그냥 정의 내린 거야.
맞아. 너 좀 잘하네.
그래서 증명 과정이 있어 없어? 법으로 내린 건 없다라고 얘기했었죠.
없어요. 그냥 조용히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보자. 자, 어떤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있는데, 자, 노, 흰색하고 노란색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이 표시만 한번 해봅시다.
와우.
판타스틱.
역시 영어 잘하나.
지저스틱.
자, 두 삼각형의 합동인지를 알아보고 싶어서 현재까지 우리는 직각삼각형에서 쓸 수 있는 합동을 몰라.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내용만 갖다가 한번 해볼 건데, 조건이 이렇게, 이제 오늘 배우는 거잖아.
안 배웠나요?
각이 같으니까 에스에이야 S합동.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일단 우리 기본 용어 직각하고 대변 관계에 있는 변을 우리가 빗변이라고 불렀었죠.
아. 똑똑하다. 내 대변 관계에
빗변은
자, 그래서
있는
영어로
빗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고 조건이
거는 빗변.
빗변은 H라 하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각 하나가 같아.
그래?
그래서 어디 각도가 같다고 표시했냐면 요 각도랑 요 각도가 같다라고 표시를 해놨어.
각은 어리라고 표현하죠.
그러면 현재까지 상태를 중학교 일 학년 내용을 통해서 얘네가 왜 합동인지를 한번 확인해보자. 자, 중학교 일 학년 시절로 잠깐 돌아갈 거야.
S 아니
두 삼각형이 왜 합동인지를 따져보려면 일단 변의 길이가 선분 에이비랑 선분 디이가, 자, 빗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 그림에 표시되어 있죠.
어 에이에스에이.
자, 이해만 잘하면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각 B랑 각 E가 같다라고 문제에 표시되어 있죠.
자기.
그 다음에 삼각형에서는 특수한 게 뭐냐면 각이 세 개밖에 없기, 없기 때문에, 자, 각 세 개 중에 이렇게 두 개가 같은 걸 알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뭐도 알 수 있어?
각 A도 알 수 있고,
마지막 값도 알 수 있어요.
남아있는 각까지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그쵸?
에이,
자, 그래서 삼각형의 각 세 개의
아싸.
아싸.
성질 때문에 각 A랑
좀 아닌 것 같은데.
아싸.
각 B가 같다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중학교 일 학년 시절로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얘는 합동 중에 뭐가 성립하냐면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이 점 X로 똑같죠.
아싸.
자, 그렇지. 그래서 삼각형 두 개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맞지, 맞지?
네. 근데 그 생각은 중일 생각.
자, 그렇지.
그치.
우리는 이제 중이니까 막 라
이제는 이제는 라하 합동과 라하스
자, 그럼 중학교 일 학년 시절로 들어가서 합동인 걸 확인을 했다.
라하즈 합동.
라하 합동과
근데, 근데 이거를 매번 하기가 좀 귀찮은 거야.
라하.
현재까지 조건이 어땠냐면, 잘 봐.
나 지워버렸다.
직각삼각형인데, 직각삼각형인데 뭐가 주어져 있었어요?
지우 조심해.
빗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과, 자, 이건 원래 없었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 각의 한 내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자, 뭐뭐 있다고?
원 빗변 얼 직각 얼 뭐야?
빗변이 같고 직각이고 그 다음에 한 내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걔는 이제 확인하지 않고 이 과정을 생략하고 무조건 합동이야 라고 하나 만든
네, 합동 합동
합동이야.
거야.
하나 만든 거예요.
알겠죠? 그거를 이름을 RHA 합동이라고
네.
라하.
해놓은 거야.
라하
자, 그리고 저기에 있는 용어는 책에 잘 나와 있어요.
라하. 라하. <laughs>
요게 직각을 뜻하는 용어고요. 라이트 앵글이라고 써 있어.
Right angle.
그 다음에 요게
라이트 앵글 껌이죠, 껌.
이거 뭐라 읽어요?
빗변을 뜻하는 단어고, 그 다음에 A는 앵글의 약자야.
이거
자, 그러면 그러면 자,
H 어떻게 읽어요?
하이 퍼니누스.
RHA 합동은 명칭에 명칭에 조건이 다 붙어 있어.
Hypotenuse.
잘 조용히 하고 잘 봐. 했을 때 직각이 주어져 있고요.
네.
Hypotenuse. 네.
기호에 기호의 조건이 다 이미 숨어 있다고.
네.
직각이 주어져 있고 얘가 빗변이라 그랬지? 빗변 같다라고 써있지? 그 다음에 A는 뭐야?
네.
앵글인데 앞으로 저거를 설명할 때 여기 있는
앵글.
Angle.
A를 사실 직각도 각이잖아.
그렇죠.
근데 라이트 앵글이라고 따로 써있는 거잖아.
라이트.
그래서 여기 있는 A를 직각을 제외한
Left angle은 없죠?
자, 나머지 각
<laughs> 죄송합니다.
이라고 앞으로는 부를 거예요. 자, 그래서 얘들아 그림을 딱 보니까 빗변도 같고 직각삼각형인데 빗변도 같은데 내가 항상 이렇게 얘기할 거야. 어? 직각 빼고 나머지 각이 똑같네? 그럼 무슨 합동이야?
에이에스에이.
RHA 합동이다 라고 앞으로는 하겠다고.
아우, 창민아, 중일
라하.
알겠죠?
같이.
알겠죠?
라하.
자, 이걸 왜 하고 있어? 그래서 직각삼각형끼리 합동 공부할 때 중학교 일 학년 시절로 하는 게 나쁘지 않은데 이걸 매번 하기가 불편하니까 앞으로는 어?
나쁘지. 중이 학교 때는 저렇게 해라.
직각 주어져 있고 직각 주어져 있고 빗변 같고 어? 나머지 각까지 같네? 그러면 이제 볼 것도 없이 뭐라고 불러?
라하.
RHA 합동이다 라고 부르겠다라는 거예요. 자, 됐죠?
라하.
자, 그럼 하나가 더 있어. 두 번째
라.
이거 어떻게 읽어? 라스?
RHS 합동이 있어요.
아니,
라하스?
로하스.
오, 로하스 좋다. 로하스 오케이. 로하스.
자, 요거는 우리 책에 몇 번에 있냐면 십오 번에 있어.
로하스. 로하스 야구선수 아니야?
맞아.
자, 수업에 집중해라.
넵.
자, 그럼 얘도 직각삼각형 두 개가 있어.
자, 이번엔 옆에다가 그릴게.
라스. 라스.
방금 한 거랑 조건을 좀 비교 한번 해봐. 하나 차이나. 자, 용어를 보니까 용어를 보니까요, 알에이치에이에서 S로 하나 바뀌었죠.
그거 같아. 그게 달라요. 빗변이 두 개예요.
S는 변을 뜻하는 단어야. 자, 그럼 이번엔 변 하나가 같은 거야. 자, 근데 봐봐라.
아, 빗변이 빗변 하나랑 변 하나랑 같아요.
R은 아까 라이트 앵글이라 그랬지. 그럼 직각 같은 거 표시돼 있죠. 그 다음에 H는 빗변이라 그랬지. 그럼 빗변 같다라고 표시 이렇게 해놓는 거야. 그 다음에 S는 앵, 자, 변이라 그랬잖아. 근데 잘 들어. 아까 얘도 각이고 얘도 각인데 얘는 직각이라서 따로 변, 이름을 붙여준 거였잖아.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A를 뭐라고 부른다 했어요? 직각을 제외한 나머지 각이라고 불렀죠? 그럼 얘도 똑같이 이렇게 부를 거야. 변이 같은데 얘가 변이잖아. 근데 빗변도 사실은 변이잖아.
Yes.
근데 걔는 따로 빗변이라서 용어가 따로 있잖아.
네.
얘는.
Yes.
그래서 여기 있는 S도 이제 뭐라 부를 거냐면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빗변을 제외한
두 변 중에
변.
변.
하나. 변,
두 개가
그냥
변,
있는데,
변이지.
변.
자, 나머지 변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에스에스에스 합동.
제외한 어? 아, 중일 때로 한번 해봐요.
자, 그럼 잘 봐.
중일 때는 에스에스에스 합동.
자, 잘 들어라. 그럼 얘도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변이 같다 했잖아.
중일 때도 똑같긴 하죠. 아니야.
그럼 내가 이번에 요 변하고 요 변이 같다라고 조건이 있다고 표시 한번 해볼게.
지오 지오.
그럼 얘네들이 합동인 걸 이번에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잘 봐. 노란색 있죠? 노란색을 여기 회전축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돌려. 그럼 그림이 어떻게 돼? 저 노란색이 이렇게 회전체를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돌리기만 하라는 거야.
그러면 원뿔이 돼요.
그럼 이게 뒤집혀지겠죠?
죄송합니다.
자, 그럼 D, E, F 이렇게 오는 거 맞아요?
D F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흰색 직각삼각형 있죠? 그 녀석을 왼쪽에다가 그대로 갖다 붙여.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잘 봐.
삼각형이 돼요.
노란색, 자, 노란색하고 흰색에서 같은 변이 동그라미 표시한 거 있죠? 요거를 이렇게 돌렸기 때문에 저 동그라미 친 게 일로 와, 안 와?
동그라미.
오죠?
와요.
그 다음에 흰색 삼각형을 왼쪽에다 갖다 붙이면 같은 변의 길이였던 게 서로 만나겠지. 집중해라. 자, 이해됐냐? 그 다음에 여기를 좀 잘 봐야 되는데, 선생님 여기 좀 꺾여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구십 도 구십 도였으니까 여기 이렇게 구십
구십 도, 구십 도.
안 꺾이죠.
도잖아. 그럼 여기가 평각이니까 안 꺾이는 거 알겠죠?
백팔십 도죠.
그럼 여기 합쳐져서 그냥 평평한 하나의 변이 된 거야.
평.
자, 그 다음에 그림에서 주어져
형.
한.
있던 조건을 다시 한번 표시하게 되면 둘이 빗변이 같았었죠? 그럼 노란색의 빗변하고 흰색의 빗변이 똑같잖아.
랩.
어? 이렇게 딱 그려보니까 그렇지.
같다. 이등변 삼
전체적으로 뭐가 만들어졌어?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이 만들어졌죠? 자, 그럼 잘 들어. 내가 아까 설명할 때 뭘 얘기했냐면 중학교 일 학년 내용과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이등변의 성질을 다 써먹을 거야 라고 얘기했었잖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
그러면 니네가 공부할 때 왜 제목이 이등변 삼각형과 직각삼각형이 써 있었고 이등변 다음에 직각삼각형을 공부한 이유가 뭘까? 다 이유가 있는 거지. 이등변의 성질을 모르면 이 개념을 이해해 못해? 못하겠죠?
못하죠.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는 거를 단원 구성으로 공부하는 게 또 되게 중요해요. 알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요번 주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내심, 외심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도 그것도 니네가
내신, 외신? 그 내신 적
내신?
오늘까지 공부한 이등변 삼각형, 직각삼각형 성질 갖다가 또 설명하게 돼 있어.
있어.
그러니까 단원 구성의 이유가 다 있는 거야.
삼각형의 산, 어, 여기 있다.
왜 이등변 직각삼각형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외심과 내심을 하는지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와, 엄청 어렵겠다.
외심, 내심?
알겠죠? 자, 단순하게 구성되어 있지 않아, 수학이 전체적으로.
엄청 어려워.
알겠지? 자, 늘 이게 니네가 진도를 나가면서 느껴야 되는 건, 아, 옛날에 공부했던 거 써먹는구나. 그렇지, 이해하지 못하면 못 푸는구나. 이해를 못하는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꼭 이런 거 할 때마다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 알겠지?
Yes, teacher.
자, 그럼 봐라. <clears throat> 이등변 만들어졌잖아. 그러면 이등변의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는 밑각의 크기가 똑같았죠? 그럼 위에 그림에 표시하지 못했던 주황색 각도 같다라는 게 표시됐지? 그럼 그걸 그대로 표시해볼게요.
네.
이렇게 오겠지. 자, 물론 여기다 알파벳을 써보면 A, B, 여기는 F랑 C랑 만나겠죠? 그 다음에 A랑 B랑도 만나겠죠? 자, 이렇게 포개진 거잖아. 이해됐나요?
네.
이해됐나요? 자, 이등변이기 때문에 저 주황색 각 같은 거를 원래 그림에다 표시했다. 자, 근데 딱 보니까 위에 있는 노란색 두 그림 여기 그대로 있네요.
에스에이에스?
자, 순서 잘 들어.
네.
각도가 같아졌지? 자, 아까 내가 이거 뭐라 그랬어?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을 제외한 나머지 각이 같으면 무조건 합동이라며. 무슨 합동이라고 불렀어? RHA 합동이라고 불렀지?
브라.
자, 이것도 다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야.
아하.
아니, 왜 하필이면 RHS 합동 하기 전에 얘, 얘부터 해? 이유가 있는 거야.
얘가 더 중요하니까.
알에이치에이를 알아야지만 RHS 합동이 왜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
아.
알겠죠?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순서가 다 있어.
음.
자, 그럼 일단 이 그림상에서는 우리는 뭐를 느낄 수 있다? 두 삼각형이, 자, 두 삼각형이
중학교 때보다 더 어렵다.
무슨 합동이야? 앞에서 공부한 사실이 적용이 된다라는 거 확인됐죠? RHA 합동이 되는구나. 직각을 제외한 무슨 각?
라하 합동.
나머지 각 하나가 같기 때문에 RHA 합동이 된다. 따라서 두 삼각형 합동이야 확인했는데, 자, 똑같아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이거 쓰기 싫어가지고 하나 정리했죠.
네.
이번에도 똑같은 거야. 매번 니네가 RHS 합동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돌려가지고 끼워 붙여가지고 다시 그려가지고 하는 거 귀찮겠지.
쓰기 막 귀찮죠. 많이 귀찮죠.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하나의 공식으로 만든 거야. 앞으로 우리 이렇게 하자. 그림에 조건에 이게 안 나와 있겠죠?
어떡해요? 나와 있죠.
앞으로 이렇게 하자. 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첫 번째 빗변 같고, 두 번째 직각, 아 미안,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동그라미 친 나머지 변 하나가 같으면 얘는 이 짓거리 이제 해 안 해?
와. 안 해요.
안 하고 무조건 합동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알에이치에스 합동.
자, 그리고 누 뭐가 같다고 했어?
로아스.
로아스.
나머지 변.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변이 같으니까 이제 이름 어떻게 붙였다? 나머지 변에 해당하는
로아스.
라스.
S를 붙여서 RHS 합동이다라고 한 거야.
네.
자, 단원 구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하자. 자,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이유가 다 있다고요. 자, 그리고 하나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이걸 해줬더니 애들이 또 이렇게 생각해. 아, 앞으로 직각삼각형 합동 문제 나오면 RHS, RHA 써서 이제 푸는 거구나. 맞지? 맞는 말인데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알에이치에스랑 RHA 합동만 써가지고 풀지는 않는다. 니네가 이걸 공부한 것의 취지는 이런 거야. 자, 중학교 일 학년 때 니네가 합동 관련돼서 합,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세 가지 공부했잖아요. 그쵸?
네.
근데 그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 사실 직각삼각형 포함해서 다 되는 거였다고. 맞니? 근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직각삼각형 합동 공부하면서 좀 빨리 할 수 있는 원리 두 개를 만들어냈죠.
네.
이름 두 개 써있는 거. 자, 그거를 해서 총 니네가 직각삼각형에서 잘 알아들어야 돼.
네.
자, 사용할 수 있는,
사용 가능한.
그래, 사용 가능한이라 하자.
갔어, 갔어?
오.
합동이
합동이.
중학교 때 세 개와 지금 공부한 두 개 합쳐가지고 다섯 가지라는 거를 이해해야지.
다섯 개. 중삼 때 안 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이것만 써서 푸는 게 아니다.
네.
알았냐? 새롭게 도구를 두 개 더 공부한 거지 새로운 도구만 쓰지 않는다고.
중학
이 얘기 왜 하는지 알아? 시험 문제에서 이런 거 개념 문제로 나와.
나중에 또 저 아싸랑 사스도 나와요?
시험 문제 풀다 보면 RHS, 알에이치에이로 못 푸는 게 있어. 중학교 이 학년 문제인데.
아싸랑 사스로 해요, 그러면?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스스스랑?
스스스도 있어.
그때는 중학교 일 학년 개념으로 푸는 거야.
미안.
알겠어요? 무슨 말 하는지?
네, 알겠습니다.
이것들이 생각이 짧아가지고 저 두 개만 갖고 생각하는 거야.
저는 생각이 깁니다.
알겠어요? 내가 이 얘기 왜 하는지 알겠죠?
네.
새로운 도구 두 개를 공부한 거지 그 두 개만 쓰지 않는다. 조심해라. 자, 너무 중요하니까 강조 좀 하자.
자동차를 만들었어. 그렇다고 자전거를 안 쓰,
자, 합동 이 두 개만 쓰진 않는다고.
스스스도 넣어주세요.
중학교 일 학년 것도 나온단 말이야.
크스도.
아, 쏘리. 사용하지 않음. 아싸, 아싸, 아싸.
자, 됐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얘기하는 이유가 다 있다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얘기 좀 해보자.
각의 이등분 성질입니다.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입니다.
자, 그림이 좀 비슷한데요.
아주 똑똑하다.
자, 이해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 첫 번째.
자, 각의 이등분선 나와 있나 처음에? 자, 보세요.
네.
네.
자, 임의의 각이 있어. 자, 그냥 편의상 에이 오 비라고 하자.
입니다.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각 에이오비를 정확하게 반으로 쪼개는 선분이야. 자, 일단 각이 같아.
넵. 넵.
자, 그냥 직선처럼 그렸어요. 그리다 말긴 했지만. 자, 그렇게 됐을 때 책에 나와 있는 게 이거예요. 자, 이거 선분이니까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여 있겠죠. 그 중에 점 하나를 아무거나 하나 골랐어, 내가. 그 다음에 뭐를 했냐면 각을 이루고 있는 선분, 뭐, 뭐 반직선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선분이라고 그냥 하자.
넵.
에이오랑 비오에다가 뭐를 그렸냐면 수선을 그었어.
선.
자, 수선 우리 지난번에 최상위 공부할 때 내가 잠깐 얘기했지? 수선은 내가 뭐 기억해야 된다 했어?
얘기했죠.
각.
수직으로 그은 거? 라고 하면은 공부 제대로 안 한 거라 했어?
수직으로 그은
내가 뭐라 했지?
수직으로 그은 직선.
수선의 의미가 뭐라 했어?
이렇게 직각 선분이 수직이
대결하는
수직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다고.
그래.
직각.
뭐였어?
직각을 이루는 직각을 마 구십 도를 이루는
야, 금요일날 한 거잖아. 직각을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게 직각이잖아.
뭐가 중요했어?
수선이 중요한 건요.
선분 위에 있지 않은 점과 선분
선분 위에 있지 않은 점과
직교하는.
사이에 거리라 그랬지.
선분 사이 거리.
아, 너 똑똑하다.
거리. 거리라 그랬죠.
내가 말했어.
어, 준아 팔꿈치 내리고. 어? 거리라 그랬지. 자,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 기억해야 돼. 얘는 거리야, 거리. 그냥 수선, 수직이다 그런 것만 기억하면 안 된다고.
거리.
자, 그럼 책에 나와 있는 게 이거다.
거리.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에서 각을 이루고 있는 두 선분에다가 수선을 그으면 저 빨간색의 길이가 무조건 똑같대.
저 임의의. 네.
그걸 한번 확인해 볼 거야. 또 다 증명이야.
당연한 거 아니에요? 수선이니까.
자, 다 증명이야. 자, 요거 선생님이 문제 번호를 모르고 체크를 안 했네. 잠깐만, 이게 어떤 애 있었나?
이십 번 예상합니다.
요게 자, 이십 번에 있네요.
이십삼 번.
이십 번. 그치? 자, 체크 좀 해놔.
이십 번.
이십 번.
자, 우리 도형이다 보니까 증명 문제가 많이 나와요.
로아스는 십오 번.
자, 여긴 숙제 아니었는데요.
라하는 십사 번.
여기 진도도 안 나갔는데 왜 숙제를 왜 내줘?
이거 어떻게 했어, 그럼?
자, 봐라. 그럼 보자.
로아스.
자, 직, 수선을 그었더니 직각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졌는데, 자, 그거를 그냥 편의상 여기는 에이치오고 여기다 그냥 쓸게.
넷.
여기 꼭지점이라고 하자.
와우. 그러면은 저 수선의 발.
여기 꼭지점이라고 하자. 수선의 발은 여기는 A, O, B, 여기 뭐 C라고 하자 그냥. 자, 그러면 수선 그었더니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어졌지?
네.
자, 또 이제 또 공부하는 거야.
직사.
우린 이제 RHS, RHA 합동이라는 새로운 도구를 공부했어. 그럼 그거를 이제 써먹을 거야.
도구.
써먹을 거야.
먹어야겠다.
자, 그럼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야. 왜 그런지 확인해보자. 잘 들어라. 첫 번째, 두 직각삼각형은 노란색 오씨가 빗변인 거 알겠어요?
빗변, 빗변,
네.
빗변인 거
빗.
빗변, 빗변, 빗변.
알겠어요? 자, 오씨가 공통이죠? 포개져 있으니까. 그럼 빗변 같은 거지? 빗변 여기 H라고 써 있잖아, 우리 책에서. 그치? 자, 그 다음에 뭐가 같냐면 각도가 각 씨에이오와 각
그림이 많네, 오늘.
십이호.
십이호.
씨비오가 구십 도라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자, 구십 도인 거 라이트 앵글이라며. 자, 순서가 바뀌긴 했지만 알에이치까지 만들어졌어.
Right angle.
그럼 이제 고민할 건 단 하나야.
S.
S.
S일까?
A일까?
A일까? 자, 근데 그림을 보니까
A일까? S다.
각이 나와 있죠.
직각을 제외한 나머지 각이 같죠?
S다.
그러면 angle A가
직각을 제외한 나머지 각이 같죠? 자, 그거 표시할 거야.
A다.
나오겠네요.
각 에이오씨와 각 비오씨가 같지?
음. 그러면은 angle
몇 도인지 모르지만 같지. 그냥 그러면 각이 같으니까 앵글.
비유씨
그래서 줄이면 어떻게 돼요? RHA 합동이다 라는 게 확인이 된단 말이야.
라하
자, 확인할 수
라하.
합동이네.
있겠죠? 자, 잠깐 하면서 잘 봐야 돼.
로아스 합동이 자주.
그림을 딱 보고 선생님이 도형 공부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행위가 뭐라고 했냐면 눈대중으로 대충대충 감각적으로 푸는 거라고 했다.
지도다, 지도.
오케이? 잘 들어. 근데, 근데 감으로 푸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이게 맞, 이게 둘이 합동일 것 같아, 포개질 것 같아 라는 게 감각적으로만 하지 말고 진짜 둘이 합동일까?
근데 된장.
라는 거를 선생님처럼 꼭 근거를 들고 풀어야 된다고.
넵.
알겠지? 그런 확신이 있고 나서 풀어야지. 감으로 풀어서 어 그냥 둘이 합동 같은데? 그럼 답이 그냥 이거 같아. 찍어서 풀었더니 답이 나왔어.
맞았어.
그러면 그냥 넘어간단 말이야.
지우다.
알겠죠? 그 버릇 안 고치면은 나중에 굉장히 도형 힘들다. 중학교 이 학년 도형 내가 그 중학교 선행 나갈 때 가장 힘들다 그랬지?
넵.
어? 내 힘든 걸 본인이 자초하는 거야 그게. 알겠죠? 쉬운 문제는 그렇게 되겠지. 근데 도형이 어려워해 애들이. 이 학년 이 학기 도형도. 알겠죠? 자, 그런 부분 하나하나 꼭 점검하고 넘어가야 돼. 자, 두 삼각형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합동이라고요. 자, A, O, C라고 썼죠?
라하 합동.
그럼 B, O, C. 자, 합동기호 쓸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내가 뭐 조심하라고 했지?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나왔던 건데. 두 삼각형이 합동이면 대응하는 꼭지점끼리 순서를 반드시 맞춰주라 그랬다.
똥이면.
무슨 얘기야?
넵.
얘랑 얘랑 포개면 점 A랑 B랑 만나죠.
포개면 저 옷이랑 공통이니까.
그러면 A 먼저 썼으면 합동인 삼각형도 대응하는 점 먼저 쓰는 거야.
에휴, 아.
알겠죠? 그 다음에 O는 스스로 포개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O 썼으면 그 다음에 O 쓰는 거고, C도 이미 만나고 있지?
만나고 있죠?
그러니까 C 썼으면은 그 다음에 C 쓰는 거야. 이거 순서 바꿔서 막 C, O, B 이렇게 쓰면 틀린다.
그럼 다 먼저.
이거 틀리는 거다. 같은 삼각형이잖아. 아니야. 이거 표현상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자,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아,
쟤도 C O A C O B라고 하면
대응하는 꼭지점의 순서,
제일 조심해야 되겠다.
그러게.
대응하는 꼭지점의 순서 맞춰줘야 돼. 니네 숙제할 때, 특히 A 단계 같은 거 풀 때 이거 순서 안 맞으면 틀린 거야. 그어야 돼.
뻥입니다.
알았죠?
네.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한 거잖아요. 자, 이거 두 개 무슨 합동이라고? R H A
라하,
로하 합동.
합동이다.
라하, 라하.
자, 그럼 책에 나와 있는 거 확인했는데, 그럼 실전에서는 이렇게 확인하면 돼. 잘 봐라. 저 그림은 다 책에 나와 있고 문제 풀 때도 당연히 저걸 적용해서 푸는데 이것도 한 끗 차이야, 나중 가면.
김실장. 깻잎 한 장 차이.
자, 그러면 실전적인 건 이렇게 한번 얘기해보자. 자, 쟤를 써먹어 볼게요.
맛있겠다.
자, 어떤 삼각형이 있어. 직각삼각형이네. 근데 자, 이번에 이쪽에서 각을 반으로 쪼개는 선분을 그었다.
직사.
자, 선생님이 아까 이거 설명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결국에는 둘이 합동이니까 포개지는 게 선분 자 씨에이랑 선분 씨비가 저 부분 포개지는 거지. 그런 걸 우린 대응변이라고 그러잖아.
네.
맞죠?
대응변.
근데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아까 뭐였어요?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저, 어, 점에서 수선 그은 거였는데 수선의 길이가 어때?
수선.
같죠? 자, 같죠?
어, 그러면 수선이, 수선이 대응변인가?
자, 그럼 뭐라고 생각하면 돼? 각의, 잘 들어라. 이거 꼭 알아야 된다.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임의의 점에서
임, 이, 의.
자, 각을 이루고 있는 두 변에 수선을 그으면, 수선 내리면 무조건 어때? 길이가 같다.
같다.
이게 이 공식의 핵심이야.
백.
핵심이야. 자, 그럼 잘 바로 적용해보자. 각의 이등분선 여기다 표시하면 이런 거예요. 자, 내가 아까 파란색 점을 여기다 찍었지? 그러면 그냥 여기다 찍으면 어떻게 돼? 수선 그으면 어떻다고? 수선 그으면 어떻다고? 수선 그으면 어떻다고?
같아요.
길이 똑같다고. 알겠니? 아무데나 해도 돼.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 그어도 길이 어때? 같아. 다 같아. 무조건 같아. 이거 얘기하는 거야.
채, 채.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에서 아무거나 수, 아무 데서나 수선 내리면 길이 무조건 같아.
그럼 저거 맨 끝에 하면 저거 그냥 같은 건가?
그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지금 내가 노란색 각의 이등분선 그었죠?
네.
그러면 여기 노란색 점 하나 내가 딱 골랐어.
그럼 두 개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각을 이루고 있는 이렇게 수선 내리고 이렇게 수선 내리면 길이 어때? 무조건 같다고. 알겠죠? 자, 그럼 현재 그림에서 보니까 얘는 그림에 있던 선분의 일부분인데 이건 원래 그림이 없었지.
아.
넷.
그쵸? 나중 가면은 수학 문제 풀 때 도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보조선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문제 풀 때 같은 경우는 이 원리에 의해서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에서 수선 긋고 수선 그으면 길이가 같다를 써서 그림상에는 이거 표시 안 해도 되죠. 이미 있으니까. 얘만 표시해가지고 풀게 되는데 이게 일단 그림에 없는 뭐예요? 보조선이야. 근데 왜 그었어? 얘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자, 이해하고 적용해야 하는 거라고. 나중에 니네 시험 공부하거나 복습할 때 그냥 이걸, 이거 그냥 수선 그어서 풀면 돼. 이렇게 암기해서 푼단 말이야. 답은 나오겠지. 근데 이것도 아다르고 어다른 거라고 왜 같은지는 이해해야지. 이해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자, 별표했구나. 이렇게 이렇게 길이 같다라는 거 이용하기 위해서 보조선을 그은 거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긋게 되면은 뭐랑 뭐랑 같아지는 거 확인할 수 있냐면 직각삼각형 두 개, 아까 내가 무슨 합동이라 그랬죠?
라하.
RHA 합동이라 그랬죠? 그래서 두 개 합동인 것까지 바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다. 알겠지? 그래서 아 다르고 어 다르고 다시 한번 얘기한다.
아다, 어다.
보조선 그으면 풀 수 있어. 이것과 각의 이등분선 위의 점에서 수선 내리면 무조건 길이 같다라는 걸 생각하고 그은 것과 다른 거야. 아주 다른 거야. 자, 그래서 너무 강조하고 싶어서 설명을 했고요.
오, 어려워.
자, 마지막. 집에서 정리 잘 해놔야 돼. 알겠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책에 이게 언급이 안 돼 있어. 여기, 여기서 끝이야. 없어. 빨간색도 잘 안 써 있어, 결국.
학교에서는 저거 나와요?
문제는 나오는데요.
안 배워요?
비슷한, 나, 하긴 하지. 책에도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문제인데 설명하는 과정이 좀 다른 거란 말이야. 단순히 보조선이다 라고 하는 것보다는 왜 저걸 그었을까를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왜 그었어? 길이 같으니까. 길이 같으니까. 자, 그 다음. 방금 한 거랑 그림이 유사한데 좀 달라요. 이번엔 잘 보세요.
야, 아까는 각의 이등분선 노란색 있었지? 이번엔 각의 이등분선이 아니고 그냥 선 하나 그어져 있어. 뭔지 몰라. 근데 이번엔 조건이 이게 주어져 있어. 이 노란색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하나 골라가지고 마찬가지로 수선을 그었는데, 자, 이게 또 다르다. 뭐가 다른지 느껴야 된다. 야, 얘는 쭉 증명하면서 뭐를 이끌어냈냐면 수선의 길이 같다라는 게 최종 결론이었죠. 맞나요?
네.
근데 얘는 서술 과정이 어떻냐면, 자, 비율이 좀 안 맞네. 자, 무시하고 하자 그냥. 수선을 그었는데 이번에 조건이 뭐냐면 이 두 개가 같다라는 게 전제 조건이야.
그럼 저 두가 같아요.
그러면 느낌상 요게 요게 각이 같아지겠지.
저 두 삼,
네.
그치? 근데 그 순서만 바뀌어 있는데 진짜 같은지 확인만 하고 넘어가면 돼. 자, 또 빨리 해보자. A, O, 자, B, C 마찬가지로 썼어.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어진 거 이해됐나요? 자, 했을 때 마찬가지로 두 개가 합동인지 또 확인 한번 해보자. 일단 두 삼각형은 첫 번째 노란색 변의 길이 씨오가, 자, 이번에 R부터 해볼까요? 각, 자, 씨에이오하고 각 씨비오하고 구십 도인 거 맞죠?
시에오, 뼈, 구십 도,
자, 구십 도죠. 저 라이트 앵글이니까 뭐 R이라고 써버리자.
라인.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인 노란색 씨오의 길이가 똑같이 갖고 있네요.
공통.
맞아요. 공통. 그러면은
자, 빗변
H.
H.
우리 줄여서 H로 부르기로 했죠.
그리고 제 A, 에이씨랑 에이씨비.
자, 그 다음에 문제 조건에서는 그렇지, 노란색 빗변을 제외한 빨간색 별표한 변의 길이가 똑같죠.
에이씨, 엔, 수선이 같아요.
이걸 내가 아까 뭐라고 부르기로 했어? 뭐라고 부르기로 했어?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변이 같네. 맞니?
맞다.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변이 같네. 자, 그래서 씨에이가 조건에 의해서 씨비가 같다. 이건 조건이죠, 그냥.
그러면은 또 S.
자, 그럼 나머지 변이 같으니까 S라고 쓰기로
아,
로하스.
했지.
로하스 합동.
자, 됐나요? 자, 따라서 고민할 것도 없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야, 아니야?
합동.
합동이야.
웨하스.
삼각형 에이오씨와 삼각형 비오씨가 RHS 합동이다.
로하스.
웨하스.
로하스.
자, 확인됐죠?
아, 로하스.
그럼 합동이면 두 삼각형 접으면 포개지겠지? 자, 그럼 그 중에서 만나는 각이 요 각도랑 요 각도가 그대로 포개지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네.
맞죠? 자, 물론 요 각도랑 요 각도도 어때? 같겠죠?
포개지죠.
자, 따라서 각 에이오씨와, 자, 바로, 그냥 바로 하자.
과거 에이오씨.
둘이 합동이라서 저 각이 같아졌기 때문에 따라서 니네가 알아낼 수 있는 건 저 선분 오씨는 각 에이오비의 무슨 역할을 한다? 이등분선이네. 각의 이등분선이네. 자, 요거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요것도 증명인데, 증명 문제 번호 있을 텐데? 자, 요거 이십삼 번이네요. 표시 안 해줬네요. 자, 그래서 증명하고 이십삼 번 문제 있어요.
음, 얘는 증명 이십삼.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숙제할 때 확인을 하시면
증명 이십삼 페이지 적어 주셨어.
아, 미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정리하고 넘어가자. 자, 우리는 노란색의 정체를 알아냈어. 뭐였어? 각의 이등분선이지? 그럼 서술 과정 잘 봐. 처음에 조건이 뭐였어요? 어느 이 노란색 뭐 정체모를 선분해서 그 임의의 점 하나를 고른 다음에 수선을 그었더니 길이가 같았지. 그럼 결론이 이거야. 수선을 그었을 때 길이가 같으면 자, 어떤 각을 이루고 있는 선분에 자, 수선을 내렸을 때 자, 그 빨간색 점은 어디 위에 있는 거예요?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어, 반드시 수선, 어, 길이가 같으면 자, 그 점은 반드시 어디 위에 있다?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 자, 이거 정리하고 넘어가면 된다. 자, 빨간색이 일단 중요한 거야. 알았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공식만 외워서 푸는 거 절대로 옳지 않아. 과정에 대한 저번에도 내가 증명해 준 거 있었는데 노트 필기할 때 증명한 거 싸그리 다 써야 돼. 이런 기호까지 다 써서 한 번씩은 공부하라고. 알겠지? 아, 이제 RHS, RHA 공부했으니까 그냥 적용하는 연습해야지. 물론 해야죠. 하는데 순서가 다른 거야. 한 번씩 좀 써봐야 될 거 아니야. 꼼꼼하게 필기 잘 해놓고 그 다음에 빨간색 표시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꼭 이해를 합시다. 알겠죠?